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LA 한인회에서 활약을 많이 하시고 계신 우리 젊은 회장님 제임스 안 회장님과 함께 한인 사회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마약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이제 LA 카운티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제 노숙자 문제가 전 뭐 세계도 물론이고 전 미국에 지금 노숙자 문제가 되게 심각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왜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90% 아니 뭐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제 경험으로는 이제 홈레스 봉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90%까지는 아니겠고 뭐 70% 이상은 무슨 중독 때문에 뭐 약 중독이나 뭐 술 중독, 그렇죠.
그리고 정신과 문제가 있고.
뭐 mental illness가 있고 그런 거 때문에 이제 그런 사연들이 많이 생기시는데 우리 미래 2세들, 3세들 또 젊은 아이들을 갖고 계신 부모님들은 오늘 이 그 박사님의 하시는 말씀을 좀 잘 들으시면 뭐 꼭 그런 분들이 홈레스가 될 거라는 뭐 그런 건 없지만 이런 중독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고 거기에 대한 트리트먼트나 뭐 diagnosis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.
그 아이들이 이제 술이나 마약을 쓰게 되는 것이 주로 이제 아주 어린 시절부터 벌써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가령 예를 들면은 유치원에 갔을 때 아니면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요, 자꾸 나가서 싸움하고 아니면 공부 좀 안 하려고 그러고 엄마 말 안 듣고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이제 중학교 갈 때도 그런 문제가 되고, 그러다 보면은 6학년 되면서 벌써 술을 마시는 애들이 생기고요. 미국에서는 지금 8학년 되면은 5% 아이들이 그 전에 술을 마셨다고 그러고 10학년 되면 그게 29%로 늘어납니다. 12학년 시니어 되면은 거의 반, 44%에서. 근데 이거는 조금 옛날에 통계니까 지금은 조금 더 많을지도 모르지만 이상하게 술을 마시는 것이 백인들이 제일 많이 마신다고 그래요. 오히려 아시아 사람들은 그거에 비해서는 마시는 게 적은데 나중에 어른이 돼서 아시아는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. 술을 마시게 되면은 이게 문제가 거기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술을 마시면 담배도 피게 되고 그다음에 마리화나도 쓰고 뭐 이렇게 되거든요. 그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약을 쓰는 이유가요. 우울한 사람들이 이렇게 담배를 피면 어떤 때는 우울한 게 조금 줄어든답니다. 막 불안하고 막 공황장애 있는 사람들이요. 어떤 때는 이제 그 benzo 계통 뭐 Xanax라던가 뭐 lorazepam 그 Ativan이라던가 이거 자꾸 먹다 보면은요, 점점 점점 양이 올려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내성이 생긴다 그러거든요. 그리고 그걸 안 먹고 딱 끊어버리면은 막 떨리고 아프고 막 난리가 나요. 그래서 그게 이제 금단 현상. 그다음 내성 생기는 모든 물질은 중독성이 있는 건데 제일 무서운 게 술, 그다음에 prescription drug 중에서 제가 아까 지금 말씀드린 불안제, 그다음에 세 번째가 아편, 오피오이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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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요즘은 특히 이제 문제가 어린애들이 oxycodone이라던가 뭐 Percocet 같은 거 조금 쓰다가 그다음에 중독이 돼서 그냥 뭔지 모르고 하다 보면은 펜타닐이라는 아주 무서운 약들이 멕시코에서 막 들여오기 때문에 요새 젊은 애들이 막 죽습니다. 14살 뭐 13살 이런 아이들이.
제가 이제 밤마다 이제 그 뭐 한인타운이나 뭐 전국에 있는 뉴스를 deliver 하는 펜타닐로 과다복용으로 죽는 아이들이 LA 카운티만 해도 엄청 많아요.
네.
그래서 오죽하면 LA 카운티 그 school board나 LAUSD에서 그 뭐라죠, Narcan을 갖다가 저기 이제 학교에다가 다 지금 설치를 한다고.
네, Narcan 갖다 놔야 돼요.
예, 큰 문제입니다.
예.
네네.
왜냐면 그 Narcan이라는 건 뭐냐면 날록손이라는 약을 갖다가 여기다 코에다 뿌려가지고 지금 그 opium으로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그 뿌리면은 살아나거든요.
음,
그래서 왜냐면 opium이 들어가가지고 세포에 가서 이렇게 붙는 거를 갖다 Narcan이 가서 이렇게 딱 막아버려요. 그래서 살리는 약입니다.
음,
이 펜타닐이 아주 보통 opium 이거에 100배 됩니다.
네.
그래서 숨이 그냥 끊어져 버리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데 그 펜타닐을 갖다 이렇게 레인보우 컬러로 이쁘게 만들어서 사탕같이 만든대요.
네. 네네네네.
그 국민학교 애들도 가서 예, 드럭 캔디로 돼가지고 요새 굉장히 위험하죠.
드럭 캔디라고 그러죠. 예. 네네.
그래서 어머니들이 이제 애가 야단을 이렇게 좀 잘못되더라도 칭찬부터 해주시면은 도파민이 탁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런데 요새 이런 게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얘네들이 들어요. 그런데 처음부터 또 너 뭐 했어? 이러면은 도파민이 확 안 나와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전혀 얘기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머니들 칭찬 많이 하십시오.
칭찬부터 해주면서 이제 근데 오케이.
네. 그 다음에 할 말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이러세요. 아니, 칭찬할 일을 해야지 칭찬하죠. 이래요.
네, 그렇죠. 한국 사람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.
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혹시라도 애들이 그 칭찬 들을 것부터 일을 하면은 부모님들은 굉장히 잘하는 애들만 칭찬하지 그렇게 해서는 도저히 칭찬 못하니까 대개 이제 7살짜리가 어떤 땐 5살 같이 행동을 하는 수가 많거든요.
음, 네,
그러면 그럴 때 7살 같이 행동하면 그거 칭찬해 줘야 돼요.
음,
아, 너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도 잘 가고 학교 가는 거 당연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부모님들한테 좀 칭찬을 해주시라 그러면은 어떤 어머니는 이래요.
네네,
넌 참 잘생겼어 이렇게 칭찬을 한대요. 그거 아무 소용없어요. <laughs> 잘생겼어는 얘네들한테 지금 별로 그게 아니고 그거는 제너럴한 거거든요.
어, 음, 네,
칭찬을 하시려면은 금방 얘가 뭐를 했나, 아니면 사고 치던 애가 사고를 어느 날 안 쳤으면, 너 오늘 동생이 너한테 이상하게 굴었는데도 넌 참 잘 참았어.
음, 음,
나는 너 너무 자랑스러워. 그래서 우리 요다음에는 또 뭐뭐를 좀 하자. 이런 식으로 아이한테 희망을 주시고, 그러려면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애가 뭘 잘하나 보셔야 돼요.
음,
<laughs> 10살부터 13살 사이에 여자애들은 사춘기가 오고 남자애들은 12살부터 14살 사이에 되게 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우리 그 이제 번연계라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전두엽이고 그 밑에 있는 뇌, 이 아래층에 있는 뇌는 뭐냐면은 감정뇌. 그래가지고 거기서는 모든 뭐 분노라던가 뭐 기쁨이라던가 공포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, 요 사춘기가 될 때는요, 이게 확 나오면서 마치 개가 발정난 것처럼 이 전두엽에 있는 뇌가 그걸 이렇게 눌러야 됩니다. 그런데 전두엽은 지금 25세까지 이게 성숙이 다 안 끝나요.
네.
그러니까 여긴 지금 한 반밖에 안 됐는데 여기서는 지금 극도로 이게 올라가니까 사춘기가 힘든 게 그래서 그렇거든요.
아,
가장 중요한 거는 감정을 제압하는 거.
네,
그 분노난다고 가서 애들하고 막 싸우는 애들은 그 문제가 있는 거죠.
네,
그럴 때는요, 어머니 반드시 저 같은 사람한테 데리고 오십시오. 그래서 우리가 보면 금방 알고 빨리 치료하면요, 자기들이 좋아해요. 그리고 부모님들은 물론 좋고요. 애들한테 그렇게 행복한 학창 생활을 보내도록 부모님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부모님들이 이러세요. 뭐 그거 했다가는 대학교 갈 때 문제 있는 거 아니냐, 나중에 직장 볼 때 문제 있는 거 아니냐. 천만의 말씀입니다. 여기서는 HIPAA라는 HIPPA 그런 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법에 의하면은 어떤 사람의 나중에 뭐 치료받은 것에 대해서 누구한테 발설했다가는 감옥에 갑니다.
네,
그러니까 그런 거 절대로 이런 데 안 가고요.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극복했다는 거를 어떤 애들은요, 대학교 갈 때 에세이로 써요. 굉장히 좋게 봅니다.
음,
솔직하고, 왜냐면 어려운 것을 자기가 해결했으니까.
맞습니다. 네네,
그래서 그런 거 숨기지 마세요, 부모님. 제발. 그리고 아이들이 주의산만증이 있다 그러면은요, 학교에서 이게 federal law가 있습니다. 연방정부에서 507 조항이 있어가지고 이런 애들은 다리가 짧으나 뭐 눈이 먼 애들하고 똑같이 이거는 장애아다.
음, 네네,
그러니까 disability가 있으니까 학교에서 얘네들을 위해서 특별히 도와주게 돼 있습니다.
네,
그래서 학교 psychologist가 얘네들 전부 다 이제 검사를 해요. 교육, 그다음에 성격, 뭐 우울한 게 있나 이런 거 해가지고 부모님 오시라고 그러고 교육부에서 사람 오고 쫙 모여가지고 학생이 들어와도 되고요. 이제 어떻게 도와주는 게 제일 좋은지 선생님들하고 같이 의논합니다. 그래가지고 어떤 애들은 이제 얘는 혼자서 하기 힘드니까 뭐 누구를 옆에다가 뭐 aide가 와 있어야 된다.
네.
아니면 얘는 숙제를 좀 덜 넣어줘야 된다. 그리고 얘는 수학은 또 딴 데 가가지고 따로 배워야 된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그리고 얘네들은 시험 칠 때 시간도 더 줍니다. 그리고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조용한 데서 시험 치게 하고 이렇게 도와주는데요. 여기서는 그리고 선생님이 이런 애들은 앞에 앉혀요. 자기 앞에. 이거는 아이 잘못도 아니고 부모님이 양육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거든요. 당뇨처럼 타고난 거니까 그런 아이들 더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칭찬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은 이런 마약이라던가 술이라던가 이런 데 그렇게 많이 빠질 그럴 틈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가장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고, 시간이 되시고 그러면은 가정상담소로 전화하셔가지고 저 만나러 오십시오. 네.
아, 지금 너무 좋으신 말씀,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들이지만 저희가 아이들을 이제 키우다 보면은 이제 감정도 생기고, 솔직히 저랑 우리 5살짜리랑 감정 싸움 해요.
네. 네.
예.
물론이죠.
말 대꾸하고 나도 또 기분 나쁘고, 야, 아빠한테 너 내가 여태까지 5년 동안 키워줘서 어떻게 나한테 그런 얘기 할 수가 있냐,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만약에 이제 그 정신 상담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방금 이제 가정 상담소로 오라고 하셨는데 조금 아까 저 바이오는 그 말씀 안 하셨거든요.
<laughs> 5년 동안. <laughs> 네. 네. 예.
그래서 거기 지금 KFAM에서 KFAM이 여러분 Korean American Family Services라고 저희 한인회처럼 이제 그 비영리 단체인데 패밀리들 위해서 뭐 domestic violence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리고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사실 한인타운에서 첫 adoption agency license를 땄습니다.
가정상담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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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뉴스에서 보셨을 텐데 거기 executive director도 제 친구고 또 이제 박사님도 제 친구가 됐고, 예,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뭘 하고 계시는지 어떻게 연락을 할 수 있는지 그거 좀 잠깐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네. 네, 제가 이제 거기서 지금 제가 카이저에서 35년 반 동안 일을 하고요. 2년 전에 은퇴했습니다. 40년 전에 내려와서 <clears throat> 거기 가가지고 가정상담소에 가서 쭉 봉사했습니다.
네.
그래서 거기는 카운슬러들을 갖다가 훈련하는 거를 도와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환자를 보는데 전화를 하시려면은 거기 계신 분, secretary가 너무 바빠요. 제 환자들이 많으면서 그래서 제가 아는 그분 성함이 오 선생님입니다. 케니 오 선생님이고 그분 전화번호가 747-272-0401. 지금은 제가 하루밖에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될지 몰라요.
음,
그런데 기다리시면은 제가 꼭 봐드릴 거니까 예, 언제라도 연락하시기 바랍니다.
음. 박사님 혹시 케니오 선생님 개인 핸드폰 지금 노출시키신 건가요?
아니에요.
아니죠?
이거는 KFM, KFM.
<laughs> 오케이, good, good, good. 예, 그래서 요 전화번호 제가 여기다 올려드릴 텐데, 만약에 본인이 아니면 또 본인 아이가 좀 정신적으로 좀 치료나 상담이 필요하실 것 같으면 이쪽으로 연락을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네, 그런데 아주 심한 환자들, 가령 입원이 필요하거나 이런 분들은 제가 지금 어느 병원에 소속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입원을 못 시켜요.
아, 네. 네네네. 네네.
그래서 아주 심한 분들은 뭐 USC라던가 다른데 그런 데 가시고, 저는 주로 아이들 많이 보니까 예, 아이들 있으면은
네. 아이들, 오케이. So 아이들이라 그러면 17살 미만인가? 16살 미만인가요?
그렇죠.
오케이, 오케이.
17살 미만. 네.
참 뭐 어르신들도
노인들도 오세요. 예.
저도 이제 한인회에서 이제 3년 동안 이제 거의 진짜 몇만 명을 제가 뵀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 중에 특히 코로나 때문에 정신적으로 좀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이게 또 스트레스로 변하고, 스트레스로 변하니까 또 내 행동도 이상해지고, 뭐 팬데믹 동안에 이혼하신 분들도 계시고, 뭐 spouse가 도망가신 분들도 계시고, 네, 네, 네.
네. 네. 네. 맞아요. 아, 말도 못하죠. 그럼요. 그럼요. 제가 본 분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. 예, 예, 예,
예. 어저께 말씀하셨잖아요. 예. 그래서 뭐 아이들도 뭐 갑자기 약에 빠진 애들도 있고.
예, 예.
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 Korean 그 코리안 그 커뮤니티에서는 그 ADHD나 이제 그 멘탈 장애가 있는 거를 뭐 물론 옛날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그 샤이하고 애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애들이 만약에 뭐 이렇게 하면은 진짜 혼내는 거부터 시작을 해서 치료 내 아이는 멀쩡한데 왜 내 아이가 무슨 치료를 받아야 이런 얘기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미국은 또 틀리잖아요, 그런 게.
아, 그러려고 오신 분들도 많으세요.
아까 예. 네, 아, 예.
여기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, 예를 들어 특히 그 자폐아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나 여기서 도움을 많이 받는데요.
네,
그래서 5살 때 심한 자폐아 있었던 제가 아는 그 환자는 버클리 갔다가 졸업해가지고 지금 지가 혼자 직장 잡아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부모한테 독립해서 삽니다.
네,
그러니까 빨리 교육시켜가지고 잘 이게 해주면은 요즘은 굉장히 자기 구실하거든요.
네, 네, 네,
그러니까 뒤에다 숨기고 그러다 보면은 아무 그 도움을 못 받으니까 이게 열어놔야 돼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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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당뇨 환자 숨깁니까? 당뇨 얘기 자꾸 하셔야 되잖아요.
네, 네, 네,
예, 마찬가지예요. 당뇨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왜냐면 정신병으로 여기 지금 홈레스 된 사람들도 많은데 1965년경에 시골에 병원에 있던 그 뭐 정신분열증 환자 이런 우울한 환자들을 그 존 F 케네디가 법을 내가지고 다 저기 이쪽으로 집으로 이제 커뮤니티로 보냈습니다.
네, 네네.
왜냐면 그때 Thorazine이라는 약이 처음 나왔어요.
네.
그 Thorazine이라는 약은 불란서에서 시작했는데 환자가 수술하고 나서 막 이럴 때는 그거 Thorazine을 주면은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터지지도 않고 빨리 나아지는데 Thorazine을 줬더니 정신과 환자들이 소리 지르던 사람들 조용해지고 망상 있던 사람들 없어지고 hallucination 했던 거 없고 그래서 다 나왔는데 그 사람들이 나오고 나서 계속 follow-up을 치료가 잘 안 된 사람들이 많아요.
네. 음, 음, 네. 아,
그래서 미국의 지금 정신과 환자들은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있습니다. 하나는 감옥, 또 하나는 길거리.
네. 네.
왜 그러냐면 이런 환자들이 치료 안 받고 집에서 뛰쳐나오면 갈 데가 없거든요.
네.
그 범죄하면은 감옥.
네.
그러다가 그것도 안, 그러면은 이제 마약하면서 길거리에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지금 큰 문제인데 부모님들께서 정신과 문제가 있으면은 야단치는 게 아니고 숨기는 게 아니고 당뇨병처럼 드러내놓고 빨리 치료해 주시고 그러면은 광명한 세상, 좋은 세상 얘네들이 정말 즐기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저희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기 바라고요. 많이 좋으셨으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